안녕하세요. 열정둥이 남매 열정인둥이
열정 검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요렇게 만드는 바느질 같은 거라 해야 될까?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다른 거는 그런데 우리는 이걸로 쿠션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만들도록 시작할게요.
네, 시작.
시작!
왠지 옛날 그 할머니들 막 이렇게 옷 꿰맸을 때 이렇게 하잖아.
되게 재밌는데 이게 요렇게 아직 어려워서 이렇게밖에 못했어요. 아직까지는 아직 조금 하지만
옛날 때는 옷 꿰맬 때 이렇게 했잖아. 근데 지금은 옷이 뚫어지면 옷이 새로 사. <laughs> 네, 시기. 야. 오오오오오. 왠지 망칠까봐 긴장감이 진짜 넘치는데?
여러분 요거 할 때 되게 요것만 구매하시면 안 되고 되게 또 따로 이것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근데 굳이 돈 쓰지 마시고요.
그것도 구매를 하시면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위로 해서 그 다음에 아래.
여러분 이만큼 했어요. 저는 옷을 만들었고요. 아직 모자가 좀 남았어요.
고래.
네, 맞아요. 요정 검둥이님은 고래 위 파란색은 다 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또 다시 만들어 볼게요.
네.
그 전에 이 정도 만들었어요.
열정 힌두님 고수예요, 고수.
네, 제가요?
어? 아이고. 실수. 좀 더 남겨놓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었다가 위로 다시 넣었다가 넣었다가 계속 이렇게.
오, 잉. 이게 쉬운 게 아니야. 너무 어려워.
이게 되게 되게 재밌어요. 저는 바느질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이게 완성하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저는 이 정도 한 상태이고요. 그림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우와, 진짜 많이 했죠? 주황색이랑 노란색은 다 있고요. 지금 흰 색깔을 다 칠하고 있고 배경 파란색도 좀 이따가 칠할 예정이에요. 열정 검둥이님도 진짜 많이 하셨어요. 진짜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 완성했죠?
풀렸어.
구름이랑 이렇게 물 튀는 것까지 이렇게.
그거 빠졌는데.
와,
어려워.
그래도 천천히 많이 많이씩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완성할수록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런 듯함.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빼고 빼면은 이렇게 살살 빼면 매듭이 지어지는, 이렇게 해서 열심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큼 했어요. 와, 진짜 많이 했어요. 지금 거의 몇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제 건 이거고요. 일단 지금 밤하늘을 색칠하는 중이에요.
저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한 땀 한 땀 열심히 하니까 점점 완성돼갈 때 진짜 너무너무 뿌듯해요.
이거는 요거예요.
여러분, 힘들게 완성했어요.
짜란 따라라라라. 어? 응? 응?
여러분, 이렇게 달도 있고 열정맘이 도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더 재미있게 만날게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